자유시장에 맡겨야지. 석유재벌 엑손,美정부 수출제동에 반발. 뉴욕 연합뉴스. 고일환 특파원. 미국의 석유 메이저 엑손모빌이 에너지 제품의 수출에 브레이크를 건 조 바이든 행정부를 향해 직접 불만을 표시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삼십 일 엑손모빌이 최근 정유업체들의 수출에 제동을 건 미국 에너지부에 항의 서한을 보냈다고 보도했다. 앞서 제니퍼 그랜홈 에너지부 장관은 지난달 엑손모빌과 셰브런 등 미국의 칠 대 정유업체에 대해 미국 내 재고 확충 필요성을 강조했다. 미국 정유업체들의 연료 수출 확대가 미국 내 휘발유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취지였다. 미국 정유업체들은 원유 생산량 증가와 국제적인 연료 수요 회복에 힘입어 석유 제품 수출을 늘려왔다. 특히 그랜홈 장관은 정유사들이 재고 확충에 선제적으로 대응하지 않으면 비상수단을 고려할 수도 있다는 뜻을 밝히기도 했다. 일각에선 십일월 중간선거를 앞두고 휘발유 가격에 추이에 촉각을 세운 바이든 행정부가 연방정부 차원에서 연료 수출 금지를 추진할 수 있다는 관측도 제기된 상태다. 그러나 엑손모빌은 대런 우즈 최고 경영자가 서명한 서한을 통해 수출을 줄이는 것은 오히려 공급 부족을 촉발할 수 있다고 반박했다. 수출이 줄어들면 미국 정유업계는 재고가 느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생산을 줄일 것이라는 주장이다. 또한 엑손모빌은 미국 동해안 지역이 휘발유 재고 부족의 위기를 겪고 있다는 바이든 행정부의 주장에 대해서도 재고량이 예년보다 일 퍼센트밖에 줄지 않았고 오히려 휘발유에 대한 수요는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보다 구 퍼센트나 적다고 반박했다. 특히 엑손모빌은 미국이 휘발유 수출을 줄이면 전 세계의 에너지 부족 현상이 심화할 것이라는 주장도 폈다. 그러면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이윤을 추구하는 자유시장 시스템에 맡기는 것이라고 강조했다. 미국 소비자들이 가장 민감하게 생각하는 휘발유 가격은 지난 유월 중순 갤런당 오 점 공이 달러로 정점을 찍은 뒤 현재 삼 점 칠구 달러까지 하락했다. 이메일 주소. 제보는 카톡 악제보.